헬조선. 극심한 취업난 때문에 많은 대한민국 청년들이 지금 이 나라에 희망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안감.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한반도를 둘러싼 주요 열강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여러 외교 이슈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물품을 수입하는 사람들은 신경이 쓰이고 중국에서 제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불안하며 미국으로 제품을 수출을 하는 회사들은 늘 뉴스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악순환. 물가는 치솟고 출산율은 줄어들고 세금은 팍팍 오르고 자영업자와 직장인들은 긴 한숨을 오늘도 내쉬고 있습니다. 그런데 헬조선이라고 말하는 청년들에게, 불안해서 살 수가 없다고 말하는 기업가들에게, 긴 한숨을 내쉬는 직장인들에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말을 내던지는 한 투자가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짐 로저스. 그는 책 세계에서 가장 자극적인 나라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반도는 오 년 후에 아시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가 될 것이라고 단언한다. 라고 말이죠. Oh my God. 짐 로저스 씨, 당신 미친 거죠? 대한민국이 아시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가 된다고요? 실업률 안 보이세요? 환율 폭등, 제조업 붕괴, 수출 감소, 자영업 폭망이 안 보이냐고요. 도대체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맞습니다. 좌파이건 우파이건 간에 많은 이들이 한국 경제의 미래에 대해서 쉽게 낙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투자가 짐 로저스는 왜 이렇게 한국 경제에 대해서 낙관하고 있는 것일까요? 첫째, 세계에서 제일 가는 채무국이 곧 위기를 맞이할 것이라고 저자는 주장합니다. 그 나라는 바로 미국입니다. 이천십칠 년 말 시점에서 미국의 부채는 한화로 약 구천이백칠조 칠천삼백억 원입니다. 달러를 무한대로 찍어내고 있지만 언젠가 이 부채라는 괴물이 미국을 경제 대공황으로 이끌 것이고 이 사건 때문에 아시아가 세계 경제의 중심지가 될 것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둘째, 경제대국 일본의 시대가 이제 막을 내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일본이 안고 있는 장기 국채는 이천십칠 년 말 시점에서 지방을 제외하면 한화로 약 구천삼백삼십삼조 사천오백이십팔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액수는 해마다 늘어나고 있으며 그 많은 빚을 갚기 위해 공채를 발행하고 그 빚을 갚기 위해 다시 공채를 발행하는 심한 악순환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일본을 절대 투자할 수 없는 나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가 일본에 투자하지 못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 바로 빚과 저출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일본 국민들은 더 이상 아이를 낳지 않고 있고 이로 인해 노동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노동력이 부족하니 임금은 오르고 노인 인구 증가로 사회보장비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이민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매우 배타적인 이민 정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들은 더 이상 빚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제이의 중국과 베트남이 될 가능성이 높은 북한, 북한이라는 큰 호재를 갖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투자가 짐 로저스의 눈에는 일본이 이민 정책을 바꿔서 빚과 저출산 문제를 해결해낼 확률보다, 그리고 미국이 부채 문제를 해결할 확률보다 한국이 북한과 경제 협력을 시작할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짐 로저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과감하게 베팅을 하길 원한다면 지금부터 관광업과 농업, 의류업을 중심으로 투자를 시작하세요. 오 년 뒤에 통일 한반도가 아시아에서 가장 자극적인 나라가 된다면 우리가 투자가 짐 로저스 씨에게 thank you라고 말해야 될지도 모를 일 아니겠어요?